몇 살이죠? 21살인데 저희 이제 입대가 며칠 남았죠?
5일이요.
5일밖에 입대가 안 남은 친구랑 5일밖에 입대가 안 남았는데 봉사활동하러 왔대요. 그래서 오늘 자기 전에 한 마디씩 꼭 해주세요. 예비군 형님들은.
저희 신생리는요, 우선 마을 사무소를 가면은 아무 일도 없다고 하셔요. 그런데 일단 저희는 뭐 아무 일도 없다 해가지고 첫날에는 띵가띵가 놀았는데 인사드리면서 그 장인심 할머니라고 계시는데 이제 그분이 일을 전담으로 맡아서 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할머니 댁에 잡혀 있다가 많은 할머니들, 할아버지들을 못 뵈봤는데 그 할머니 집도 가봐야 되지만 이제 다른 할머니 그게 좀 나눠서 두 명 정도만 인심 할머니 댁 가면은 이제 매우 많은 일들을 하게 돼요. 이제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따로 다른 집을 방문하셔 하시는 방법으로 신생리는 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신생리는 횡으로 길기 때문에 걸어다니는 거리가 되게 길어요. 그래서 걸어다니다 보면은 할머님이 혼자 사시는 곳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거기 문 두드리면서 도움 드리면 될 것 같고, 국소자 할아버님하고 홍복순 할머님이 살고 계신 댁이 있는데 그분 할머님이 너무 아프셔서 아프심에도 불구하고 할아버님이 직접 간호를 하신대요. 그래서 그 댁에 방문해서 도움을 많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